오늘은 봄비가 촉촉이 내리는 2022년 3월 14일이군요. 어, 오늘은 재개발 지역에 1주택을 가지신 분이 중간에 그 가지고 있던 재개발이 사업승 인과가 나기 전에 다른 구역에 입주권을 승계조합원의 자격으로 하나를 취득을 했습니다. 그승계조합원으로 취득한 입주권이 어, 완공이 먼저 된 거예요. 어, 거기에 완공된 집에 1년 이상 들어가서 거주를 하신 후에 그 집을 먼저 팔 경우에, 과연, 어, 대체 주택으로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오늘 함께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런 투자 많이 하시죠? 궁금하신 분은 끝까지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반습니다철원공인 t v 소장 방희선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 여기 나와있는 이 내용을 오늘 한번 살펴볼거예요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A주택을 샀습니다. 이 주택이 재개발을 한대요. 구역지정이 되고, 구역지정된 곳에 주택을 하나를 샀습니다. 어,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다른 구역에 B입주권을 취득을 했어요. B입주권을 또 사고, 그러면 1주택, 1 입주권이네요. 요 상태까지는 이런 상태에서 이제 A가 B를 매수한 요 이후에 이점에 사업 시행 인가가 났어요. 원래 우리가 대체 주택의 비과세 혜택을 보려고 하면 국내에 1 주택을 가진 1 세대가 뭐 요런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러면서 그1 주택의 그 범위에는 일시적 이 주택으로 비과세로 어 처분을 한그이 주택을 가진 분까지는 원래 포함을 해줘요. 그런데 여기는 어사업신인간하기 전에 A가 사업신인간하기 전에 1 입주권을 하나 갖고 있는 상태죠. 1 입주권 플러스 이제 재개발로 진행이 되는 요일 주택이 있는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 어, 그리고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사업식 인가가 나기 전에 1 입주권을 하나를 더 샀습니다. 그죠? 요 상태에서, 어, 중간에 이제 b 가 완공이 된 거예요. 그 승계조합원의 입주권이 예, 먼저 이제 사업이 진행이 돼서 승계조합원이니까 당연히 그 뒤에 진도를 샀으니까 얘가 먼저 완공이 되는 게 맞겠죠. 어, 그래서 b 가 완공이 됐습니다. 완공이 되고 여기에 1년 이상 거주를 당연히 했겠죠. 전 세대원이 거주를 했고에, 어, 요런 후에, 이제 2023년, 요 진도상으로는 보니까 4년 이후에 요 A 아파트가 이제 완공이 됐네요. 어, 사업식 인가났던그 A 재개발 아파트가 한 4년 뒤에 이제 완공이 됐어요. 어, 그리고 입주하면서, 어, B, 원래 입주권이 집이 되었던, 어, 그 집을 1년 살았던 그 집을 양도를 하고 재개발이 됐던 A로 입주를 한 거예요. 이럴 때, B는 우리가 처음에 입주권을 먼저 샀잖아요. 입주권을. 그쵸? 입주권을 먼저 샀죠. 그리고 B가 완공이 됐고 그 다음에 A가 완공이 됐고 근데 이 A는 원래 입주권 다음 그 이전에 앞에 A를 먼저 샀었다가 가지고 있던 게그 이후에 완공이 된 거죠. 뭐 이럴 경우에 B는 과연 비가세가 될까 안 될까? A 매수했고요. B 입주권 샀고요. 이게 1번, 이게 2번. 3번, B 입주권이 B 주택이 됐고요. 4번, 어, A, 요 주택이 이제 신축 주택 A가 된 거죠. 어, 이랬을 경우에, 요 B를 중간에 이제 그 입주권 샀다가 집이 됐던 B를 양도할 때 대체 주택으로 팔고 갈수 있느냐, 없느냐. 어떨 것 같습니까? 1번, 대체 주택으로 비과세로팔수 있다. 1번, 아니다. 이건 국내에 1주택을 가진, 1주택을 가진 1세대가라는 단서가 있으니까, 이거는 안 된다. 일시적 2주택까지만 봐준다 했는데, 입주권을 가진는데 이게 되냐 안 되냐, 안 된다. 2번 된다, 1번 안 된다, 2번. 마음속으로 딱한번 정해보세요. 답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답을 한번 정해보고, 정답을 보셔야 내게 되거든요. 확실하게. 정답. 지리한 어, 거는요. 지리한 제목은 조합은 입주권으로 취득한 대체주택. 약간 말씀드렸죠. 어, A의 사업 진행과전에 B 입주권을 샀는데, 얘가 중간에 아파트가 완공이 됐고 재개발 A가 완공되기 전에 B가 완공됐고 여기에 1년 이상 거주를 하고 팔고 이제 그 재개발 그 완공된 새 아파트로 들어갈 때 어, 이걸 과연 대체주택으로 파주냐안봐주냐 이거는 이 입수권 자리에 분양권을 갖다 넣어도 똑같은 대답이 되겠습니다. 맞죠? 어, 그렇게 생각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기존 해석 사례를 참고하라고 딱 나와 있습니다. 이 질의를 언제 인 거냐 하면요. 여기 보시면 2022년 2월 8일 올라온 질의거든요. 양도 서면 2021- 부동산-0041입니다. 부동산 납세과 231 문서 번호거든요. 이 문서 번호로 검색하셔도 됩니다. 근데 요지는, 어, 아까 이 2008년 1월 24일 재산세제과에서 올린, 어, 110번 요 문서를 어 참고해라. 요렇게 적용된다. 이래 돼 있으니 우리는, 어, 요때 올린 재산세제과 110 데이터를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여기 올려놨습니다. 회신에. 자, 여기 어떻게 돼 있냐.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어, 요 문구 자체가 대체 주택의 주어입니다. 주어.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이게 주어예요. 근데 예외적으로 지금 질문을 한 게, 사업행인가 당시에 지금 우리는 1입주권 플러스 1주택이잖아요. 요 주어에서 벗어나 있죠. 그래서 질의를 했겠죠. 어, 그에 대한 답변이 와 있고요. 어, 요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그 주택에 대한 주택 재개발, 재건축, 둘다 똑같습니다. 요거에 사업 시행 기간 동안 거주하기 위하여 사업 시행 인가 후겠죠. 사업 시행 기간은 대체 주택, 매입한 조합원 입주권으로 취득한 주택을 포함을 한대요. 포함을 한대요. 대체 주택에. 어, 대체 주택을 취득한 경우로서 주택 재건축 사업 시행 인가일 이후 그 대체 주택을 취득하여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사업시행인가일 이후에 그 대체주택을 취득하여 1년 이상 거주하고 주택재건축 사업관리처분계획에 따라 취득하는 주택이 완성된 후 지금은 이게 2년으로 바뀌었습니다. 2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 1년 이상 거주하고 그죠? 그 다음에 주택재건축 사업의 관리처분계획에 따라 취득하는 주택. 요건 아까 원래 있던 A가 이제 완공이 돼서 들어가는 그걸 말합니다. 그죠? 지득하는 어, 주택이 완성되기 전 또는 완성된 후 요것도 1년이 아니고 지금은 2년입니다. 2년 이내에 대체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이 대체 주택은 아까 B 입주권이 어, 집으로 완공된 그걸 말하겠죠. 그걸 양도하는 경우에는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제5항 요게 대체 주택에 대한 규정입니다. 어, 그 규정에 따라 그 대체 주택을 1세대 1주택으로 보아서 같은 법 시행령 154조 1항, 요거는 그 1주택으로 치주는 그걸 말합니다. 그거에 규정 적용을 한대요. 그러니까 비과세 해준답니다. 그냥 1주택의 범위에 넣어서. 되네요? 분양권을 가졌던, 입주권을 가졌던, 어, 그게, 어, 완공이 되어서 집으로 되었을 경우에 완공된 그 집이, 물론 사업 시행 그 인가 후에 이제 완공이 되어야 되겠죠. 그집 안에 내가 들어가서 그 요건을 다 갖추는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제5항 대체 주택의 그 규정이 있어요. 어, 전 세대원이 입주하고 또 나중에 완공된 그 집에 또 어, 입주해가지고 1년 이상 거주하고 뭐 그런 그 요건들, 그걸 다 충족하는 경우에는 비과세 해주는 대체 주택에 어, 해당이 되네요. 알면은 쉽지만, 모르면 이것도 굉장히 알쏭달쏭 하겠죠. 대체 주택은 집만 사야 되는가? 그렇게 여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먼저 사가 가지고 계시더라도, 어, 그게 완공이 된그 집에, 내가 들어가서 1년을 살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어, 내가 그 앞에 샀던 그 재개발의 입주권, 어, 그게 이제 완공이 될 경우에, 어, 인정을 해준다는 그런 사례입니다. 정리되시죠? 어, 하나 비교를 해볼까요? 재개발 구역이라면, 지금 뭐, 어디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예를 들어서, 뭐, 문현 3구역을 한번 들어봅시다. 아직 관리 처분인가 전이니까. 거기에, 어, 이미 집을 사갖고 계신 분이, 어, 문현 3구역 그 이전에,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레이 카운티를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레이 카운티는 이미 벌써 관리 처분이 난 입주권이잖아요? 레이 카운티에 분양 당첨됐다 해도 좋고, 아니면 입주권을 성계조합원으로 작년에 입주권을 하나 샀다라고 합시다. 근데 거기는 23년도에 이제 완공이에요. 레이 카운티는. 나는 입주권을 샀지만, 문현산보다 먼저 거제이 구역 레이 카운티 입주권을 하나 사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문현산 구역에 이제 주택을 하나를 샀죠. 그러면 1 입주권 1주택이잖아요. 그렇게 있다가 레이 카운티 완공이 됐어요. 입주를 했어요. 1년 이상 거주를 했어요. 또그 거주를 계속 하고 있는 중에 그 이후에 이제 문연 3구역이 관리처분이 나더니 또뭐 분양을 하더니 완공이 됐어요. 뭐 들어갈 때 레이카운티 23년 입주해서 24년까지 전세대원이 1년을 살고 난 뒤에 예를 들어 21만 56년도에 어, 문연 3이 이제 완공이 됐다라고 할게요. 그 문연 3으로 입주를 했어요. 레이카운티 비과세가 된다는 뜻이죠. 입주권이나 분양권을 샀었지만 완공이 돼서 전세대원이 거기 입주해가 1년을 살았다 하면 비과세로 팔수 있다는 거죠. 양도차익이 아무리 많이 나도 멋지죠. 그런 혜택을 준다는 뜻입니다. 원래 대체주택은 국내에 집 하나 가지던 사람이 그게 사업식인가가 나고 어 그러면서 이제 재개발로 진행이 되면서 이주를 해야 될 기간에 어 집을 비켜줘야 공사를 하잖아요. 그럴 때 집을 하나 더 샀을 경우 그럴 때 뒤에 산 집이지만 나중에 완공돼가지고 재개발된 그 집으로 다시 들어갈 때 뒤에 산 집을 팔아도 비가 세주는게 대체주택의 원래 취지거든요. 집을 지으라고, 어, 하나 샀었고, 어, 본의 아니게 그 집을 뒤에 샀지만 팔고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그렇게 안 하면 나 이거 집못 비켜. 어, 나 재개발 못 해. 막 이러면 아무도 이상 안 가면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혜택을 줘놨는데, 어, 그런 대체 주택 혜택에는 원래 집을 하나 가져 있었지만, 그걸 일시적 이주택으로, 어, 하나를 처분을 한 그런 경우에 국내 이주택이죠. 그 이주택까지 예외적으로 인정이 되는 게 대체 주택의 혜택입니다. 근데 그게더 예외적으로 아까 입주권이나 분양권을 어 갖고 있었다 하더라도 사업 시인가그 이후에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가 있던 집이 주택으로 완공이 되고 거기에 입주 전까지 어, 뭐 적어도 완공 2년 전까지 새로 재개발이 된어 원래 기존 어, 재개발이 된그 아파트 완공 2년 전까지 내가 1년 이상 거주하고 완공 2년 안까지 어 재개발이 된그 아파트로 입주가 가능하다 하면 어 대체주택 혜택을 준다는 아주 멋진 그런 제도죠. 한번 잘 활용해 보세요. 알고 나면 굉장히 절세가 되는 어, 비과세 전략이 되는 그런 재테크입니다. 어 그리고 철거된 입주권을 승계조합분으로살 때는 취득세도 그냥 4.6으로 매수가 가능하죠. 그 혜택도 충분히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절세 재테크가. 입주권을 사서 대체 주택으로 활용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되십시오.